안녕하세요. 저는 최훈이에요.
저는 세상에서 한심하게 구는 모든 생명체를 싫어해요. 남한테 민폐 끼치고 생각 없는 거. 그런 거 제일 싫어해요.
죄송합니다. 질문이 뭐였죠?
집중 좀 하지.
아, 싫어하는 거요? 국연수요. 아, 국영수. 국영수 싫어해요, 저는.
그 두 사람이 생각하기에 10년 후 모습은 어떨 것 같아요?
저야 뭐 당연히 뭐든 잘하고 있을 거예요.
그냥 조용히 살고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확실한 건 10년 후에는
다신 이 답답한 애랑 볼 일은 없을 거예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그거는. 제가 걔를 싫어하는 이유는 100가지도 될 수 있어요. 우선 국연수는 너무 이기적이에요.
연수야, 혹시 필기한 거 보여줄 수 있어?
아니, 쌤이 시험에 나온다고 하셨는데 그때 필기한 사람이 너밖에 없어서.
어쩌지? 나도 이제 없는데.
아, 뭐야, 재수 없어.
역시 수능 느리네.
근데 뭐 가끔은 다정하기도 해요.
여기 좀 봐봐.
음.
이게 중요한데 여기 remember 뒤에 to부정사가 오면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고, remember 뒤에 ing가 오면 뭐뭐 한 것을 기억하다야. 기억해? 그리고 이어 동사는 목적어가 명사로
여기서 혼자 뭐해?
그냥 뭐 고민할 게 좀 있어서?
아, 참. 날씨도 좋고.
그런가? 난 좀 추운데.
춥다고? 야, 지퍼도 안 잠그고 그런 말을 하냐, 너는?
In this moment, I see you. It always comes around suddenly.
망했어. 분명해요.
When the rain stops, you shine
이건 다 국연수 때문이라는 거. 나 너 좋아하나 봐.
Your light's the only thing that keeps the cold
어, 공부해야겠다.
Whispering of the stars, singing like
야, 안 와?
어?
Christmas trees for us.
어? 연수야, 벚꽃 보러 가자. 아, 벚꽃 보러 가자고. 아, 진짜 벚꽃 보고 싶단 말이야, 진짜. 맨날 공부만 하고.
야, 우리 시험 기간이야. 시험 공부해야 돼.
아, 맨날 공부만 해, 공부. 아, 진짜. 아, 진짜 맨날 공부만 한다고 놀러 가지도 못하고 다른 애들은 벚꽃 보러 가고 다 놀러 가는데 아, 왜 나는 이렇게 있냐, 학교에서만. 진짜 맨날 공부만 해, 공부.
야, 충!
Maybe if I woke up in the morning hearing your voice.
뭐야? 세 번째 이유로 난 결국 국연수인 거예요.
Maybe if I was with you.
벚꽃 봤다, 우리.
어쩌면 우리 어려웠던 날들 함께 보냈었다면 혹시 우린 어땠을까?
그해 영락에서 우리는 빛났어요.
Oh, the distance between you and me, it never seems to disappear. 얼어붙은 나의 말들과 너 아. 만약에 우리 우연히 다시 또 만난다면, 만약에 내가 널 위해 조금 달라진다면, 우리가 헤어져야만 했던 이유도 I try, try, try 안아줄 수 있을까?